비행기가 어떻게 했지?
이렇게.
이쪽으로 쭉 갔지. 캄퐁에서 탐방.
니네 그쪽 다 먹고 있어래.
오케이.
우리 싸우는 거 하틴이고. 이쪽이랑 아마 이쪽 주변 다 없었지 싶다. 뗏목도 없었다 이거?
아, 이거 뗏목도 못 본 것 같긴 해.
그냥 주변 다 없었던 거. 조심은 해야 됩니다. 근데. 야, 내 보고 본다.
니거 아니라고. <laughs>
애답 좀 줘봐라. 아씨. 내 거 아니냐 이거? 바로 떨어뜨리면 내 건데 근데. 지금 떨어뜨리면 내 거. 지금. 이거 좀 구경해야겠다. 내 거 아니다 저거.
잠깐만 좀 진통제 좀 먹어야 돼.
내 보고 본다. 내 보고 봄.
오케이. 대탄 떨궈주셈.
오케이.
감사, 감사.
보급이랑 달리기 중. 보급 내 건가 저거? 내 거 아니겠지.
어, 야, 있다. N 방향, NW 방향. 우리 쪽으로 온다.
확인.
죽었다. 내가 갇힌 듯.
우리 아는 거 아님? 하나 기절. 둘 기절. 아 씨발 폭. 저 내 살려줘. 난 들어갈게. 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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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마무리.
카카카카카.
저 내 살려줘.
나이스.
이 집 가면 in이다. 저 집 가실 분 구함. 야, 저 집 뒤에 사람 있음. 3번 핑. 조심.
오케이.
3번 핑이 있다고? 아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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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이쪽에. 어. 아, 이거 구호 쏘면 어떡함?
아, 쓰면 안 되는 거야.
어차피 쏜 김에 이겨라. 응? 많이 맞았네.
독. 아, 좆됐네, 이거. 아.
<laughs>
나 지워놨음.
<clears throat>
아, 씨발.
여기 있었음. 내가 살려줄 수 있다.
아.
씨발.
온다, 달린다, 달린다. 정욱이 쪽으로.
어, 확인, 확인. 살리고 바로 지원감.
바로 앞에.
아, 뭐야.
아, 나 씨.
씨발, 도망가. 아이씨. 개새. 바로 확실해.
나 일단 살아라, 일단 살아라. 아, 확실하고. 확실하고 뒤로 빼, 그냥. 뒤로 째, 뒤로 째, 뒤로 째, 뒤로 째.
아, 씨발, 저기 있네.
왼쪽 온다. 왼쪽 오잖아!
어, 저기 말.
아.
그거 어떻게 하냐, 내가. <laughs> 씨.
아니, 사운드가 들리잖아, 왼쪽으로 해서.
나 왜 모르지, 이걸. 아, 씨. 아, 쏘면 안 되는데, 쏘리. 나 쏘리.
아, 이거, 아니, 그, 소리를 좀 크게 해야 돼.
시원하게.
헤드셋 소리를. 배그 할 때는.
아, 그게 아니라, 처음에 쏜 거. <laughs>
아.
아니, 그거 못 잡는 걸 써가지고. 치킨 마렵다.
아, 찰리 마리온데 너무 멀다.
야, 알파 마렵지 않나, 오랜만에.
오랜만에 알파 한번 가.
넌 못 지나간다.
아, 씨발. <laughs> 개새끼야. <laughs> 개씨발 새끼야.
아, 개꿀.
아, 팀킬 마렵다.
<laughs>
<laughs> 아, 팀킬 마렵다, 씨발.
뭔 일이 있었는데.
아, 새끼야, 자꾸 내 못 뛰게 막음, 씨발로.
<laughs>
뒤에 계속 보고 있었는데.
한 팀, 두 팀, 두 팀, 두 팀.
한 팀 있네. 오케이, 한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
두 팀. 낙하산 잘 피는 팀하고 못 피는 팀. 안 돼? 쟤들 어디 가냐?
우리가 좀,
씨발.
어디 가?
아, 씨발, 똑같은 데 내렸다.
한 명 같은 데 내렸다, 니랑. 응.
어. 야, 좆됐다. 총 없다. 어떡하지? 내 인생 책임져 줄 사람 없나?
없다. 나도 없거든, 저기.
니도 없나? 어, 근데, 개새끼야.
아, 뭐야, 구르기야. <laughs> 아, 미안해. 너무 당황했어. 아, 씨발, 그 내 총인데, 씨발.
닥쳐라, 씨발로마. 개새끼.
팀킬 마렵다더니. 결국.
여기 앞에, 여기 앞집 사람, 씨발. 여기 바로 앞집, 여기.
어디?
야, 찍은데. 야, 총 없어서 좆됐음.
니 우리 집 찍었잖아, 개새끼야. <laughs>
어? 우리 집 찍었다고? 그 앞집.
어.
그 앞집, 그래. 여기, 여기.
아, 씨발.
아.
아, 족같네.
나 총이 없다고.
총 없음?
어, 먹었다.
아, 씨발 새끼.
총은 있긴 한데, 아씨.
위야, 얘가?
위에서 누가 점프한다니.
구름이 잡아줘야지. 나이스. 나이스. 구름이 좀 미쳤.
잡았디.
어딨어?
거기 밑에, 바로 앞에, 거기. 반대.
야, 니 뒤에 한 명 온다.
봤어, 봤어.
맨발의 청춘. 두 발 박았다. 총 없다. 그냥 가라.
아, 총 없다고?
걔 맨손이더라.
야, 이 개새끼야!
야, 저 새끼 너무 잘한다. 안 된다. 저 새끼 못 잡는다.
아니, 미친 새끼야.
저 새끼 존나 잘함.
야, 아니, 저런 게 아니라 존나 병신임, 씨발.
두 발 몸에 박았는데?
아.
아!
저기서 온다. 씨, 좆됐다. 나 숨을 데 없는데. 갓 때렸어 보여줌.
아, 죽이지 마, 이 개새끼야.
갓 때렸어 보여줌.
아, 저 씨발 존나 잘하는 새끼 때문에 망했다.
갓들었어, 보자. 니 단발이디?
죽여버려, 이 새끼. 그렇지.
하킬 좀 마렵긴 해.
응.
아, 그 팀 킬 마려워서 종욱이 때려가지고 종욱이 죽었네.
아, 개새끼야. 아. 원래 한 틱으로 사는 거였는데, 씨발.
<laughs> 팀 킬 마려워가지고.
아, 저거 찍었어야 되는데, 씨발.
근데
존나 레전드. 아. 진짜 미친놈인 줄 알았네.
왜?
이 새끼, 눈이 없으니까 아예 못 쏘는구나.
그 맞추기 어렵긴 했다, 이가? 진짜?
<laughs> 뭐가 맞추기 어려운데 그냥 달려가는.
그냥 무빙 지리던데?
아, 어떡하지 이거.
내 거 먹으셈.
거기 가면 죽을 것 같긴 한데.
먹으면 죽음. 먹으면 죽음.
AK랑 에미사 있어.
죽는다니까.
아, 존나 욕심나긴 해.
지금이니?
<laughs> 쨘다고 이걸? 상남자인데?
<laughs> 여포다, 여포.
아, 파이난으로 꽂아라. 1등 할 수 있는 처음이자 마지막 방법. 파이난으로 일단 꽂기.
파이널 중앙까지 들어가서 다리에 주차해버려. <laughs>
됐다.
이 덤프 트럭 안에 들어가.
자기장 보고 설명해 드립니다.
와, 자리 좀 좋시다.
아, 애매하네.
아, 이건 그냥 바로 나가가지고. 근데 여기 가야겠는데? 근데 여기 가서 산자기장 더 봐야겠는데? 한 번, 아, 씨발, 여기 집 한 번 더 가야 되는데. 여기 집이 아니구나.
여기 집이 아니네, 씨발.
엎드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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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엎드려. 일단 엎드려.
더 가야 된다. 기어라.
그렇네.
저기 모서리 끝에 가야 된다.
아니, 앞에 차 쪽으로 붙어. 엎드려, 이제. 엎드려. 조금만 가면 되거든? 일단 숨어있어리. 야, 가라, 가라, 가라.
어디로 갈까?
오른쪽으로, 오른쪽으로.
오른쪽.
엎드려서 살짝 기어봐봐. <clears throat> 제일, 왼쪽에 제일 네가 잡아야 된다.
지열. 어, 씨발. 저기 있다.
야, 왼쪽!
저 앞에 있었는데 어디 갔지?
3명. 3명 남았고.
야, 두 명 남았다, 두 명. 저 새끼랑 한 명만 더 잡으면 돼.
2명 남았고. 어? 야, 정말, 아, 씨, 잠깐만.
저 새끼 기절 이제. 한 명만, 한 명.
어, 기절이.
1대1, 1대1.
쟤 먼저 나올 거, 아, 살짝 앞으로 기어가봐.
아, 야, 한 명.
위치를 알려주네. 잘 보자.
나이스.
와.
갓들여 쏴!
존나 잘 박았다, 와.
아, F4 화내기 한번 해주시고. 예.
와, 이걸 1등 하네. 미친 새끼네.
이걸 1등 했네. <laughs> M16으로.
아니, 그, 개쓰레기 M16 하나 들고,
이거 진짜 1등 할 줄 몰랐는데.
자기 그냥 존나 쳐맞으면서 했다. 1등을 한다고?
이걸 1등을 하네. 와. 이게 뭐 때문인지 아나?
아,
파이난으로 파고들라는 누군가의 지시가 있었거든.
파이난으로 꽂아라. 1등 할 수 있는 처음이자 마지막 방법. 파이난으로 일단 꽂기.
이거 그냥, 구릉이가 <laughs> 게임하고 종욱이가 뒤에서 이렇게 <laughs> 말만 해주면 1등 하겠는데?
그러니까 아까 마지막까지 오른쪽으로 가라는 것까지 완벽했다. 왼쪽으로 빠졌으면 수류탄 맞아 죽었어.
야, 가라, 가라, 가라.
어디로 갈까?
오른쪽으로, 오른쪽으로.
오른쪽.
아, 살짝 앞으로 기어가봐.
아, 야, 한 명.